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제목을 봅니다. 나번 주님께 속한 자는 어떤 자인가? 주님께 속한 자, 믿음 있는 자죠. 네, 먼저 했습니다. 주님께 속한 자는 부르심을 입은 자라 그랬습니다. 부르심을 거부자가 입은 자. 네. 자, 오늘도 무슨 말씀인가? 그렇게 하시고 이십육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아멘. 형제들, 믿음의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믿는 자로 다 부르심이지요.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 많지 않아. 능한 자 많지 않아. 문벌 자 많지 않아. 그럼 뭡니까? 이 와제에서. 그럼 많지 않고 있는 자는 많지 않고 없는 자는 뭡니까? 대신 많은 것이죠. 왜냐할 것 같으면은 없는 자들은 없기 때문에 그만큼 마음이 낮잖아요. 마음이 낮은 자들이기 때문에 주님을 먼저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있는 자는 뭡니까? 있는 것 때문에 마음이 높아가지고 부르심을 잘 안 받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뭡니까? 없는 것이 믿음 세계에서는 오히려 더 도움이 되는 것이죠. 없기 때문에 마음이 낮아가지고. 자, 그런데 있으면서도 받는 사람이 있잖아요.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않다. 그러니까 지혜 있는 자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와 같이 있는데도 받는 자, 이 바로 영적 우등생들이죠. 반해서 뭡니까? 없는데도 마음이 낮아고 마음이 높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가장 어리석은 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뭡니까? 믿음 안에서 마음이 중요합니다. 뭐를 지킬 만한 것도 내 마음을 지켜라. 마음을 높이면 안 되면 낮은 것이죠. 그래서 뭐 있는 사람들은 있는 것 때문에 사람들을 보면서 자기를 높이게 되죠. 그럼 뭡니까? 믿음 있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보면서 자기를 낮춥니다. 네, 그 다음에 디모데후서 일 장 말씀 합독을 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한 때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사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죠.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죠. 그래서 우리를 불러주사, 부르심을 받아가지고 구원받게 된 것인데, 이것이 우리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에요. 우리가 잘난 것이 있어, 공로가 있어 한 것이 아니다 그런 얘기죠. 그럼 뭐냐? 오직 자기 뜻과 영원한 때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아멘. 인간의 행위로 된 것이 아니라 바로 뭐냐? 자기 하나님 뜻, 하나님 뜻과 계획 가운데, 예. 때는 영원전부터, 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네, 하나님 뜻과 그 다음에 뭡니까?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신 것이다. 그래, 인간의 행위, 공로, 업적은 전혀 관계가 없는 것이죠. 얼마나 우리 마음이 낮아가지고, 낮아가지고 하나님 뜻에 합한가? 네. 그럼 뭡니까? 바로 주님을 영접해가지고 믿는 자가 됐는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냥, 그냥, 그냥 주신 것이죠. 은혜대로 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십칠 절 팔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아멘. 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아멘. 그러니까 뭡니까? 이와 같이 해서 믿는 자들 중에서는 있는 것이 지혜가 있고 능력이 있고 문벌이 좋은 이런 사람들이 뭡니까? 많지가 않아. 근데 그러나 그렇지만서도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미련한 자들, 없는 자들을 택해가지고 지혜 있는 자들을 뭡니까? 부끄럽게 하시고, 약한 자를 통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그럽니까? 인간적으로 있는 것 때문에, 예, 그것 때문에 마음이 높아서 교만합니다. 있는 척, 잘난 척 이렇게 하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그럼 이와 같이 부끄럽게 하시는 목적이 바로 뭡니까? 바로 이와 같이 있는 것, 그걸 자랑하는 자가 미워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별, 별것도 아닌데 바로 있는 세상 것들은 바로 다 그림자 아닙니까? 영의 그림자들, 헛된 것을 갖고는 그것 때문에 마음이 높아, 그거 가지고는요. 그래서 불쌍해가지고 그들은 뭡니까? 그거를 통해서 부끄럽게 해가지고 마음을 낮춰서, 네. 그래가지고는 겸손한 자로서 주님을 맞이하라고, 믿는 자가 되라고, 주님께 속한 자가 되라고 하시는 것이죠. 사랑 가운데.
그래서 이와 같이 뭡니까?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겸손한 자, 교만한 자가 아니고요. 예, 낮아진 자가 되게 하시는 것이죠. 그럼 뭡니까? 없는 자들이야 물론 없기 때문에 자랑거리가 없어. 그래서 마음이 낮지요. 예, 그들은 빨리 예수님을 영접을 해가 주께 속한 자가 되는데, 그렇지 않은 자들은 어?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별것도 아닌 가짜 허상인 거다가 그래서 불쌍해가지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럽게 해가지고 사랑 가운데요 낮추, 낮추게 해가지고는 주님께 속한 자, 믿는 자가 되도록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교만치 않도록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상에 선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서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는 마찬가지죠. 다 똑같이 세상은 다 헛된 것들을 가짜. 그래서 솔로몬도 말했잖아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는 모든 것이 헛되도다. 헛된 거 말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기요. 그러면 참되고 영원한 예, 영적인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 주님께 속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그걸 내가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와 같이 부끄럽게 해가지고 마음을 낮춰서 주님께 속한 자가 되도록 하시는 것이죠. 네. 그 다음에 에베소 일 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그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찬송하리로다. 하나님께 찬송을 들리, 들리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 찬송 돌리자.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돌리자 그런 얘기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어떻게 했느냐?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되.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믿음 때문에 하늘에 신령한 속한 신령한 영적인 복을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것이죠. 뭐 때문에요? 바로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 안에서 그만큼 복을 받게 해주신 것이죠. 그래서 찬송하리로다. 그러면서 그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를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아멘. 창세전에 우리가 뭡니까? 영의 세계는 영혼의 현재를 볼 수 있는 것이 과거 미래가 없이요. 영혼의 현재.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를 택했을 거고, 믿었기 때문에 뭡니까? 우리가 산자가 돼가지고요, 택함 받은 것이죠. 우리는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 참사랑 안에서 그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다. 세상 사람과 구별된 자야. 세상 사람은 다 죽은 자들, 지옥 갈 사람들이고요. 사람 통치를 받는 사람이고, 우리는 뭡니까? 영이 살아서 하나님의 천하다 귀한 자녀가 된 것이죠. 천국 갈 사람들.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네. 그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과 뜻 가운데 우리를 뭡니까? 예정해가지고 예수를 믿으면 그를 통해서 우리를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 되게 하신 것이죠. 천하보다 귀한 자녀가 되게 한 것도 없는데 오직 믿은 것 때문에, 거부치 않고 받은 것 때문에 하나님의 천하보다 귀한 자녀가 됐습니다. 얼마나 감사하지 내가 찬송하리다. 그래서 주님께 속한 자는 두 번째 어떤 자냐? 교만하지 않은 자다. 겸손한 자죠. 이런 자신을 믿으시고 온 식구 모두 다 주님께 속한 자라서 교만하지 않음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노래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